오늘은 기드온 세 번째 시간입니다. 탄식과 감탄, 탄식과 감탄이란 제목으로 주일 오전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 말씀을 들으시면서 두 가지만 하시면 됩니다. 두 가지. 탄식과 감탄 두 가지만 하면 됩니다. 자, 탄식은 이렇게 하면 됩니다. 아, 따라하겠습니다. 아, 이게 탄식입니다. 알겠죠? 이거 하나 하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또 하나는 뭐 해야 된다고요? 감탄하셔야 됩니다. 감탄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우와 하는 겁니다. 따라해 보겠습니다. 우와, 우와. 네. 탄식 비슷합니다. 약간 지금 우와가 어, 경이에 찬 소리로 우와 해야 감탄입니다. 두 가지만 하면 돼요. 아, 탄식하고 또 하나 우와 감탄하는 것만 하면 됩니다. 먼저 뭐 할 거냐면 탄식을 할 겁니다. 탄식, 탄식. 음. 우리는 지난 두 번의 시간을 통해서 기드온이 얼마나 연약하고 믿음이 없는 자인지를 보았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기드온을 큰 용사라 불러주실 뿐 아니라 큰 용사답게 행할 수 있도록 힘써 주십니다. 영적 파산 상태였던 기드온이 바알의 제단과 아세라상을 무너뜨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신 것이지요. 이렇게 하나님을 경험한 기드온은 이제 이스라엘의 적인 미디안을 향해 싸울 군대를 모아 전쟁을 치를 준비를 하는 용기를 가지게 됩니다. 용기를 가졌어요. 그 쭈삣쭈삣 대던 기드온이 드디어 전쟁에 나갈 용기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 장면이 삼십사, 삼십오 절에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삼십사 절, 삼십오 절. 자, 시작. 기드온이 또 사자들을 온 므낫세에 두루 보내매 그들도 모여서 그를 따르고 또 사자들을 아셀과 스불론과 납달리에 보내매 그 무리도 올라와 그를 영접하더라. 여기 보니까 뭐라고 돼 있어요? 여호와의 영이 기드온에게 임하시니. 그러니까 이 기드온의 용기는 기드온 자체 개발이 아니에요. 이 용기도 하나님이 주신 거죠. 하나님이 기드온에게 용기를 주셔서 기드온이 전쟁에 나가게 되는 거예요. 이 미디안 연합군, 미디안 아말렉 연합군과의 그 대군이잖아요. 그죠? 군사대군. 그들과 전쟁을 하러 나가기로 마음 먹고 온 사람들을 모은 겁니다.
이제 가면 됩니다. 가면 돼요. 용기를 얻었잖아요. 가면 되는데 여기서 기드온이 다시 또 멈춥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시험합니다. 자, 삼십육 절, 삼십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삼십육, 삼십칠 절 시작. 기드온이 하나님께 여쭈되 주께서 이미 말씀하신 같이 내 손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려거든 보소서 내가 양털 한 뭉치를 타작 마당에 두리니 만일 이슬이 양털에만 있고 주변 땅은 마르면 주께서 이미 말씀하신 같이 내 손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줄을 내가 알겠나이다 하였더니. 분명히 기드온은 이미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을 했어요. 그런데 다시 한번 전쟁에 나가기 전 다시 한번 하나님의 능력을 보고 싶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유명한 양털 시험을 하나님께 요구하는 겁니다. 내용은 이런 거예요. 양털 한 뭉치를 타작 마당에 둘 테니까 하나님 주변 땅은 마르고 양털만 적게 하세요. 그럼 내가 하나님 능력 있으신 분인 줄 알고 용기 내어 전쟁에 나가겠습니다. 이게 지금 기드온이 하나님께 내건 조건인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을 시험하는 이 기드온의 무례한 요구, 하나님 어떻게 하셨을 것 같아요? 하나님이 응해 주십니다. 자, 우리 삼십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삼십팔 절 시작. 그대로 된지라. 이튿날 기드온이 일찍 일어나서 양털을 가져다가 그 양털에서 이슬을 짜니 물이 그릇에 가득하더라. 하나님 그대로 해주셨어요. 땅은 다 마르고 양털에만 물이 가득 차도록. 짰더니 그 이슬을 먹으면 양털에 물이 한가득 나오게 되겠죠. 그죠? 이제 어떻게 하면 됩니까, 기드온? 그래, 하나님 경험했어. 이제 나가야지 하면 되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래서 또다시 기드온은 하나님을 시험합니다. 뭐 이렇게 복잡하고 어려운지, 그죠? 단순하지가 않아요. 다시 한번 돌다리도 두드리면서 갑니다. 자, 하나님을 시험합니다. 삼십구 절 다시 읽겠습니다. 삼십구 절 시작. 기드온이 또 하나님께 여쭈되 주여 내게 노하지 마옵소서. 내가 이번만 말하리이다. 구하옵나니 내게 이번만 양털로 시험하게 하소서. 원하건대 양털만 마르고 그 주변 땅에는 다 이슬이 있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기드온이 생각해 보니까 이거 하나님이 안 하셔도 될 일 같은 거예요. 어? 어. 땅에는 습도가 가득 차고 그 양털, 이렇게 건조한 양털을 놔두면 그 양털이 그 습도를 다 흡수할 테니까 아, 이거는 당연한 자연현상 아닌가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럼 반대로 한번 시험을 해봐야겠다. 그럼 요번에는 하나님 잘 들어보세요. 요번에는요 똑같은데요. 양털은 마르고 땅은 적게 해주세요.
이거는 진짜 하나님 아니면 할 수 없으니까 내가 그럼 하나님 능력을 그, 그럼 믿겠습니다 하고 하나님을 다시 한번 시험하는 거예요. 말투를 보면 굉장히 겸손하게 구하는 것 같지만 사실 기드온은 아직도 하나님의 능력을 믿을 수 없으니 분명한 당신의 능력을 보여달라고 하나님께 또 요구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무례한 요구를 넘어 사실 하나님의 인내심을 시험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어떻게 하셨을까요? 야, 때려쳐라 그러셨을까요? 자, 우리 사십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사십 절 시작. 그 밤에 하나님이 그대로 행하시니 곧 양털만 마르고 그 주변 땅에는 다 이슬이 있었더라. 하나님께서 기드온의 요구를 또다시 들어주셨어요. 지금 기드온의 태도를 잘 보세요. 기드온의 태도는요, 자신이 신을 선택하겠다는 태도예요. 수많은 신들 중에 하나님이란 신을 내가 선택하겠으니까 당신 나한테 능력을 보여주쇼 하고 있는 거예요. 요즘 말로 이런 걸 뭐라고 얘기하죠? 오디션이라고 얘기합니다. 어? 내가 당신을 뽑을 테니 한번 내 앞에서 능력을 보여주시오. 오디션이잖아요, 오디션. 하나님이 기드온을 오디션 보시는 게 아니라 지금 기드온이 하나님을 오디션 보고 있는 거예요. 아무리 기드온을 좋게 보려 하여도요, 기드온은 오늘도 우리를 실망시킵니다. 이런 사람이 어떻게 큰 용사라 불릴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이런 사람이 히브리서 십일 장의 믿음의 명예전당에 이름을 올린다는 것은 이해할 수 없는 거예요. 기드온이란 사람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우리는 그를 향하여 탄식하게 되는 거예요. 한숨이 나오는 거죠. 함께 탄식해 볼까요? 아, 그죠? 어, 어떻게 이런 인간이, 아, 그죠? 근데 이렇게 기드온을 보며 우리가 함께 탄식하다 보면은요, 자연스럽게 그 탄식이 누구를 향할까요? 바로 우리를 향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경험하고도 믿음이 자라지 않는 기드온의 모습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지요. 우리는 인생의 수많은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하신 그 하나님을 경험하고도 새로운 문제를 만나면 여전히 그 자리에 주저앉아서 하나님께 능력을 요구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당신이 이 문제를 요번에 해결한다면 내가 당신을 믿어드릴게요. 이런 태도가 기드온의 태도이고 그리고 바로 우리의 태도인 것이죠.
여러분 어떠십니까? 여러분들은 이 진단에 자유합니까? 신앙생활이 지속될수록 여러분은 여러분의 믿음에 만족합니까? 역시 이 정도면 한 십 년쯤 믿어서 이 정도면 만족할 만해, 자랑할 만해, 그러십니까? 아니면 기드온처럼 자신의 신앙과 믿음에 탄식이 터져 나옵니까? 아 하면서 볼수록 탄식이 터져 나오시냐는 거예요. 이 정도 지나면 내가 이 정도 믿음을 갖고 있겠지 라는 기대가 산산조각 나 있는 우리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러한 탄식은요, 우리를 어디로 데리고 가냐면 이런 생각으로 데리고 가요. 난 하나님께 선택받지 못한 자인 것 같아. 하나님이 이런 나를 선택하실 리가 없어. 하나님이 택하셨다면 내가 이렇게 안 변하지 않을 거야. 이렇게 강팍한 채로 믿음의 파산 상태로 그냥 있지는 않을 거야. 이런 절망으로 가게 됩니다. 탄식은 우리를 어디로 데리고 간다고요? 절망으로 데리고 가요. 우린 지금까지 뭐 했습니까? 탄식했어요. 누굴 보면서? 기드온을 보면서 탄식했습니다. 그리고 기드온을 보면 볼수록 자꾸 생각나는 나 자신을 보면서 또 탄식하게 된 거예요. 그럼 이제부터는 여러분 탄식을 그치고 우리 감탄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연습해 볼까요? 감탄을 연습해 보는 거예요. 감탄 어떻게 한다고요? 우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우와 이게 그죠? 이제부터는 한번 감탄을 해보겠습니다. 감탄을 하려면은요, 이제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로 돌려야 됩니다. 기드온을 향한 시선을 이제 하나님께로 돌려보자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계속해서 기드온에게 시험 받고 계세요. 백 번 양보해서 한 번쯤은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달라고 요구할 수 있죠. 그죠? 인간은 죄인이고 연약한 존재니까 하나님한테 하나님 한 번만 당신의 능력 보여주시면 내가 믿을게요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나 지금 기드온은 한 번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계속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하고 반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시험하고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이 하나님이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이라면 이 기드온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은 이런 기드온을 꼭 쓰셔야만 될까요? 아니, 기드온이 있어야만 이 전쟁에서 승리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건가요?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 하나님 입장에서는 기드온이 전혀 도움이 되지 않죠.
그렇다면 하나님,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줬는데도 믿지 않으면 일꾼을 바꿔버리면 됩니다. 교체해버리면 됩니다. 아유, 됐다, 야. 필요 없어. 다른 사람 쓸게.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정 일꾼이 없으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하나님이 직접 하시면 되죠. 하나님 직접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일을 하면 되죠. 우리는 자꾸 착각해요. 하나님이 우리의 도움이 필요하신 분인 것처럼 우리는 착각해요. 하나님 나한테 도움을 받으시지. 하나님 내 이런 기술과 재능이 필요하셔서 나를 부르셨겠지. 착각해요. 내가 마치 하나님의 뭔가 도움이 되는 사람인 것처럼. 그러나 하나님은요, 천지를 창조하실 때 누구의 도움도 받지 않으셨어요. 도움이 필요 없으셨습니다. 말씀 하나로 온 우주를 창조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분에게 마치 내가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시는 분인 것처럼 우리는 착각하고 여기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이 기드온을 교체하실까요? 안 하실까요? 교체하지 않으십니다. 계속해서 그의 요구를 들어주시면서 그의 눈높이에 맞게 당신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잠깐 용기를 얻었다가 다시 불신의 자리에 선 기드온에게 실망하지 않으시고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면서 기드온이 믿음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기다리시는 거예요. 저는 여기서 하나님께 감탄하게 돼요. 나의 인내심과 나의 사랑으로는 감히 재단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인내와 사랑에 저는 감탄하게 돼요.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내치셨다고 해도 어느 누가 심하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인내심으로 기드온을 기다리십니다. 그리고 반복되는 무례한 요구 앞에 하나님은 자신의 자존심을 다 내려놓으시고 기드온에게 맞춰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기드온을 정말 사랑하십니다. 기드온의 무례함보다 기드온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훨씬 더 컸던 거예요. 기드온을 대하시는 이 하나님을 묵상하면서 저는 저를 대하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되었어요. 사십여 년 교회 안에 있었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서 세계비전에 헌신하겠다고 한 세월이 이십 년 가까이 되어가고, 그 사이에 저는 수많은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고 체험을 했어요. 근데 오늘의 저를 보면 저는 여전히 믿음이 없어요.
문제만 만나면 또다시 쪼다가 되어져요. 두려움이 나를 사로잡고 그로 인하여 밤잠을 이루지 못해요. 반복되는 죄악 앞에 무기력한 모습이에요. 제가 봐도 제 자신이 너무 실망스러워요. 누가 저한테 얘기하지 않아도 저는 제 자신한테 그런 얘기를 많이 해요. 네가 무슨 목사냐. 네가 무슨 그리스도인이냐. 그러니까 여러분 저한테 그런 얘기 안 하셔도 돼요. 제가 잘 아니까. 기드온을 향한 탄식은요, 그대로 저를 향하게 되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그런 저와 함께 하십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경험하고도 여전히 믿음 없는 나를 버리지 않으세요. 저도 제 자신에게 실망하는데 우리 하나님은 이런 나를 여전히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내 눈높이에 맞춰 당신을 계속 보여주시면서 저에게 다시 기회를 주세요. 이분이 하나님이세요. 목사답지 않은 나를 목사로 만들어가고 계시고, 성도답지 않은 나를 성도로 만들어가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당신에게 무례히 행하는 나 때문에 상하신 자존심보다 저를 사랑하시는 마음이 훨씬 더 크신 거예요. 그래서 나 때문에 받으신 상처, 그 무너진 자존심을 개의치 않으시고 변함없이 저를 대하시는 거예요. 변함없이 저를 사랑하시고 변함없이 저의 손을 붙들고 계시는 거예요. 이 하나님을 보며 감탄하게 되죠. 어떻게 감탄해요? 우와, 감탄하게 되죠. 감탄하게 되죠. 우리의 신앙이 감탄으로 가득 차야 되지 않을까요? 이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이런 하나님이 오늘도 나를 사랑하시는데 어찌 감탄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나를 보면 탄식하게 되지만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면 감탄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탄식하는 인생이 아닌 감탄하는 인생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렇지 않겠어요? 하나님 우리를 바라보실 때 맨날 아, 이런 인생 좋아하시겠어요? 우와, 이런 인생 좋아하시겠어요? 하나님 우리에게 우리가 감탄하는 인생이 되기를 원하세요. 어느 누구도 자신을 바라보면 감탄이 안 돼요. 여러분 감탄이 됩니까? 만약에 스스로를 봐서 감탄이 된다면요, 빨리 병원을 가보세요.
어? 어, 싸패 뭐 이런 거야. 어? 자기는 문제가 없고 이런 사람들이에요. 그렇지 않고 정상적이라면 감탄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죄인의 인생은 다 고만고만해서 탄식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러나 복음은 우리의 눈을 들어 하나님을 보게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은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며 이런 나를 구원하시고 이런 나를 여전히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감탄하게 하는 거예요. 자신의 어떠함에 탄식하며 절망하는 것을 그치고 우리는 눈을 들어 우리 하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그런데 탄식에 익숙해진 인생이 하나님을 향하여 시선을 돌려 감탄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죠? 어. 그 시야를 움직여서 하나님 바라보면서 우와 하는 게 쉽지가 않다고요. 아마 오늘도 예배 끝나면 바로 아 이럴 가능성이 큽니다. 그죠? 한 번 속지 두 번 속습니까? 그죠? 어. 맨날 우리는 감탄이 아닌 탄식으로 살아온 세월이 너무 오래돼서 습관적으로 탄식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설교를 들으면서도 불안한 거예요. 들으면 뭐하나. 또 탄식할 텐데. 그럼 우리는 어떻게 탄식이 아닌 감탄하는 삶을 살 수 있을까? 여러분, 그 힌트가 마가복음 구 장에 있어요. 한번 찾아볼게요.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사 절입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사 절. 자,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사 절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사 절입니다. 자, 찾으셨으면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를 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여러분, 이 본문은요, 부족한 믿음을 지적하시는 예수님 앞에 귀신 들린 아이를 둔 아버지의 간구예요. 내가 믿나이다. 주님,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주님을 향하여 시선을 돌릴 실력이 없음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거예요. 이렇게 할 때 우리 주님은 우리를 탄식뿐인 인생이 아닌 감탄하는 인생으로 고쳐주시는 거예요.
자기 자신의 모습에 탄식하는 우리는요, 다른 이를 향해서도 이 탄식을 이어갑니다. 우리를 향하여 무례하고 완악한 다른 인생들을 만날 때 우리는 어떻게 그럴 수 있냐며 탄식합니다. 거울을 보고 자기를 보면서도 아 탄식하지만 옆에 사람을 보면서도 아 탄식한다고요. 어, 한숨부터 나오는 거죠. 아이고 네가 인간이냐. 그죠? 탄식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그런 인생들을 다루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 그 탄식이 변하여 뭐가 됩니까? 감탄하게 돼요. 와, 하나님 대단하시다. 어떻게 이런 인생들을 향하여 사랑이 변하지 않으실 수 있지? 어떻게 이런 인생들을 오늘 예배자로 세워주실 수 있지? 어떻게 이렇게 결심해도 하나도 움직이지 않는 나를 한결같은 태도로 자비를 베풀어 주시지? 하면서 감탄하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은 하나님을 보며 감탄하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할 때에 하나님을 보지 않고 맨날 자기 자신이나 다른 사람을 보면서 한탄만 하고 있는 거예요. 탄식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신앙생활이 어때요? 재미가 없죠. 신앙생활이 어때요? 맨날 참고 견뎌야 되는 것밖에 없는 거예요. 옆에 사람 보세요. 아, 벌써 참아야 된다는 생각이 있잖아요. 하, 참아야 돼, 참아야 돼. 언제까지 참을 수 있을까요? 저는 그건 오래 안 간다고 봐요. 우리의 실력이요, 뭐 의지력이 강해봤자 삼십 점이냐 이십구 점이냐 그 차이예요. 백 점 만점에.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봐야 돼. 근데 하나님을 보질 못해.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맨날 탄식만 하다가 신앙생활이 끝나는 거예요. 감탄해요. 우리는 오늘 한 가지 선택을 하고 이 예배를 마쳐야 돼요. 맨날 나 자신과 또 다른 이를 바라보면서 탄식하며 살 거냐, 지금처럼 그냥 탄식하며 살 거냐, 아니면 그런 탄식뿐인 인생들을 여전히 기다리시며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보며 감탄하고 살 것이냐. 여러분, 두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하세요. 오늘 그것만 하세요. 오늘은 내가 탄식하며 살 거냐, 감탄하며 살 거냐, 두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하세요. 그리고 그 소망으로 하나님께 기도하시면 돼요. 하나님, 저 지금까지 탄식하며 살았지만 이제는 감탄하며 살고 싶습니다. 하나님, 나의 실력 없는 거 아시죠? 나의 믿음 없는 거 아시죠? 그러니 하나님 나를 도와주셔야 돼요.
이게 중요해요. 여러분, 하루에 첫 시간 말씀을 피죠? 그것이 바로 그 다짐이에요. 하나님, 내가 이제 더 이상 탄식이 아닌 감탄으로 살겠습니다. 그 결단이 하루의 첫 시간 말씀으로 시작하는 거예요. 이런 죄인을 오늘도 대하시는 그 하나님, 이렇게 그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는데도 계속해서 나에게 오늘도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을 만날 때 우리는 감탄하게 돼요. 여러분, 이 습관이 들어야 돼요. 아직도 하루의 첫 시간에 말씀을 피는 것이 억지처럼 느껴진다면 더 많은 연습이 필요해요. 아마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죽을 때까지 한탄만 하다 살 거예요. 원망만 하다 살 거예요. 그러면서 옆에 사람한테 얘기할 거예요. 야, 신앙생활 어려운 거야. 힘든 거야. 한 번도 예수 믿는 맛을 경험해보지 못했으니 맨날 힘들고 어려운 거라고 소개를 해요. 아니요. 예수 믿는 건 진짜 어메이징한 거예요. 김수미 씨가 지난주에, 요번 주에, 지난주죠? 소천하셨습니다. 집사님이시더라고요. 국민일보에서 이 김수미 씨의 어떤 생전 간증의 기사가 하나 나왔는데, 이 김수미 씨가 이제 오랜 연예계 생활을 하면서, 사실 연예계 생활하면서 예수 믿는 게 얼마나 어렵겠어요. 쉽지 않죠. 가치관이 다른 세상이잖아요. 그래서 방황하면서 이렇게 신앙생활 하다가 이천십육 년인가 그때 예수님을 만나게 돼요. 그리고 자기가 그런 옛 습관들, 막 자기 삶에 있는 옛 습관들을 버리려고 진짜 애를 썼대요. 막 작정 기도도 하고 막 했는데 안 바뀌더래요. 그래서 하나님께 내던졌대. 하나님, 아유, 됐습니다. 그냥, 그냥 되는 대로 살겠습니다. 근데 그때 듣게 된 찬양이, 그게 바로 아 하나님의 은혜로라는 찬양. 가사 기억합니까 여러분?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다. 그 찬양에 무너졌다. 정말 자기가 이렇게 변하지 않는 얼마나 큰 성공을 이루신 분이에요. 마음 먹어서 안 되는 게 없었던 분이잖아요. 근데 그가 그리스도인답게 살겠다고 결심했는데 그때 처음 느낀 게 뭐였냐? 탄식이에요. 안 변하거든. 자기가. 예수 믿기로 다짐하면 변할 줄 알았거든. 안 변해. 그래서 탄식, 나중엔 절망, 나중엔 포기. 근데 그 순간 들려오는 게 이 쓸데없는 자 구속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였어요. 그리고 그의 삶이 감탄으로 바뀌죠. 그리고 그가 죽는 날까지 그리스도인으로 살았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신앙생활은 감탄하는 거예요. 맨날 우리의 연약함을 찾아서 지적하고 탄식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우리를 대하시는 하나님 바라보면서 감탄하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감탄으로 채워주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어? 연습해 봅시다. 옆에 사람 보면서 우와 한번 해볼까요? 어, 우와 눈이 두 개네. 우와, 우와 입이 하나네. 와, 감탄하자. 같은 걸 봐도 그러잖아요. 아, 넌 너도 눈이 두 개니? 이러면서 살잖아요, 우리. 와, 뚫린 입이라고 그게 이러 하잖아요, 그죠? 우리 바꾸자고요. 어떻게 해요? 감탄하. 오늘 여러분 밥 먹을 때도 좀 감탄하자고요. 그냥 무슨 머슴이 일하다가 와서 밥 먹는 것처럼 하지 말고 반찬 보면서 우와, 국 보면서 우와, 숟가락 보면서 우와 하면서 좀 감탄하면서 먹자고요. 여러분, 그게 신앙생활 아니에요? 우리의 실력이 부족해서 육 일 내내 탄식하면서 살 수도 있어요. 일이 안 풀리고 마음이 심란하고 나의 연약함을 보고 나에게 상처 준 사람을 미워하면서 탄식하면서 살 수 있지만 적어도 이 주님의 날에는 그런 나를 사랑하시고 그런 나를 여전히 귀하게 여기시는 하나님을 향하여 감탄해야 되지 않을까요? 이날까지도 탄식하면 안 되잖아요. 그죠? 감탄합시다. 내가 보니까 여러분 표정은 죽어도 감탄할 표정들은 아니야. 그러니까 입, 입이라도 감탄하자고요. 다시 연습할게요. 옆에 사람 보면서 우와. 좀 낫습니다. 연습하기가 되네요. 어. 여러분, 이번 한 주간 탄식이 감탄으로 변하는 출발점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그렇게 새롭게 출발점에 섰습니다. 이제 더 이상 탄식을 두지 말고, 탄식에 그냥 내 인생을 걸지 말고 하나님을 향한 감탄으로 새롭게 출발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